간단하게 기업 소개랑 제품 소개 좀 해주실 수 있나요?
저희는 삼양테크라는 삼양광학 렌즈 한국 판매를 맡고 있는 총판이고요. 삼양테크라는 회사고요. 삼양 DSLR 렌즈하고 이제 요번에 금년도에 나왔던 그 시네마 렌즈라고 해서 동영상 촬영 전용 렌즈들이 나와 있습니다.
네, 기존의 사진 촬영 렌즈랑 뭐가 다릅니까?
예. 일단 기존 그 스틸 렌즈하고 틀린 점은요.
네,
일단 조리개가 무단 조리개가 되어 있는 부분하고요. 그리고 그 촬영용 기기들하고 연결할 수 있는 기어가 앞쪽으로 나와 있는, 그러니까 그 톱니바퀴가 앞쪽으로 나와 있는 부분이 가장 큰 차이점이고요.
네. 아, 예, 이번에 그러면 지금 보고 있는 이 제품을 가격은 얼마 정도 됩니까?
가격이요?
네,
가격대는 지금 현재 그 미리수마다 조금씩 틀린데요.
네,
60만원 후반대에서 40만원대 정도까지 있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